겨울 러닝, 아, 생각만 해도 망설여지시죠? 괜찮아요. 하지만 오늘 저와 함께라면 이 힘든 도전을 아주 짜릿한 성취의 순간으로 바꿔볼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 느낌이죠. 찬 공기에 숨이 턱 막히면서 아, 그냥 들어갈까 하는 생각에 절로 드는 바로 그 순간. 하지만 진짜 미션은 바로 그 순간을 이겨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맞습니다. 이건 그냥 달리기가 아니에요. 추위라는 거대한 적과 맞서 싸워 이기는 일종의 미션이죠. 제대로 준비만 한다면 그 쾌감과 성취감은 정말 두 배가 됩니다. 자, 그럼 이 미션을 완수하기 위한 핵심 전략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겨울 러닝의 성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핵심, 바로 레이어링입니다. 이건 그냥 옷을 겹쳐 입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추위와 땀으로부터 내 몸을 완벽하게 지켜내는 아주 전략적인 갑옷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삼 단계 시스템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 피부에 바로 닿는 베이스 레이어. 얘 역할은 땀을 빠르게 빨아들여서 날려버리는 겁니다. 몸을 보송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위에 입는 미들 레이어. 이건 따뜻한 공기층을 만들어서 체온을 지켜주는 단열재 역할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바깥쪽의 아우터 레이어는 칼바람이나 눈을 막아주는 완벽한 방패가 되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이 시스템의 진짜 목적은 그냥 따뜻하게 입는 게 아니라 땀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관리하느냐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춥다고 두꺼운 패딩 하나 툭 걸치고 나가시는데 사실 그게 제일 위험한 선택일 수 있어요. 왜냐면 뛰다 보면 땀이 나잖아요. 그 땀이 식으면서 체온을 급격하게 빼앗아가거든요. 반면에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으면 달리는 동안 몸에 열이 오를 때 하나씩 벗어서 허리에 묶는 식으로 아주 쉽게 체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스마트한 러너의 방식이죠.
자, 그럼 이걸 실제 상황에선 어떻게 적용할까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실제 온도가 아니라 체감 온도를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바람이 세게 불면 체감 온도는 그냥 뚝 떨어지니까요. 이 표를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조합을 한번 찾아보세요. 일종의 전투 준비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몸통 갑옷은 완벽하게 갖췄어요. 그럼 이제 가장 취약한 부분을 보호할 차례입니다. 우리 몸에서 열이 제일 빨리 빠져나가는 곳, 바로 머리, 목, 손, 발 같은 신체 말단 부위들이죠. 여길 지키는 건 그냥 좀 따뜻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목이랑 얼굴을 보호할 때도 이 레이어링의 마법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보통 두꺼운 넥 워머 하나를 많이 쓰시는데 이게 뛰다 보면 땀이 차서 금방 축축해지고 숨쉬기도 답답해지거든요. 그 대신에 얇은 넥 워머, 그러니까 버프를 두 개 써보세요. 하나는 목에 두르고 다른 하나는 필요에 따라서 귀나 얼굴을 덮는 식으로 훨씬 유연하게 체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공기층이 생겨서 보온 효과도 더 좋고요.
아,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인데요. 집에 있는 예쁜 니트 장갑 있죠? 겨울 러닝에선 이건 거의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바람이 구멍으로 숭숭 들어와서 손가락이 금방 얼어붙어요. 손이 시리면 우리 몸 전체가 긴장하고 균형 감각도 무너지거든요. 반드시 겉감이 바람을 막아주는 방풍 기능이 있는 장갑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방풍 장갑으로도 버티기 힘든 진짜 강추위에는 이 핫팩이 비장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처음 출발할 땐 손에 쥐고 달리면서 혈액순환을 돕고요. 뛰다 보면 몸이 더워지잖아요. 그때는 잠시 주머니에 넣어두는 거죠. 그리고 막판에 체력이 떨어지면서 다시 추워질 때쯤 꺼내 쓰는 겁니다. 단순한 손난로가 아니라 러닝 내내 체온을 관리하는 아주 전략적인 도구인 셈이죠. 겨울용 러닝화가 따로 없다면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우리가 신는 보통 러닝화 앞부분 보면 바람 들어오는 그물망, 메쉬 소재로 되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스포츠 테이프로 싹 붙여버리는 겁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발가락 사이로 파고드는 칼바람을 막아주는 효과는 엄청납니다. 아마 발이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제 체온 유지는 마스터했어요. 하지만 겨울 러닝의 위험이 내 몸 안에만 있는 건 아니죠. 바로 바깥에 있습니다. 어둠, 그리고 미끄러운 빙판길. 이 두 가지 외부 위험에 대한 대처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꼭 던져보셔야 합니다. 겨울에는 해가 짧아서 새벽이나 저녁에 뛰면 대부분 어둠 속에서 달리게 되잖아요. 나는 밝은색 옷을 입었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운전자가 나를 인지하게 만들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제일 기본적인 건 반사조끼나 반짝이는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효과적인 꿀팁은 바로 반사 발목 밴드예요. 왜냐고요? 생각해보세요. 다리는 뛸 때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헤드라이트 불빛을 받았을 때 가만히 있는 몸통보다 훨씬 더 운전자의 시선을 효과적으로 사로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겨울 러닝의 또 다른 복병이죠. 바로 빙판길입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예상치 못한 그늘진 곳에 살얼음이 숨어 있거든요. 여기서 한번 넘어지는 순간 겨울 시즌 전체를 날려버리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칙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주머니에서 손을 빼는 것입니다. 장갑은 꼭 끼시고요. 손을 자유롭게 두세요. 그래야 미끄러지는 순간 본능적으로 손으로 몸을 보호하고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정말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큰 부상을 막아줍니다.
자, 이제 거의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모를 위기 상황을 위한 최후의 비밀병기 하나. 그리고 이 모든 힘든 과정을 이겨낸 여러분이 받게 될 궁극의 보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신용카드입니다. 이게 왜 비밀병기냐고요? 겨울 러닝은 에너지 소모가 엄청 커서 갑자기 저혈당이 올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눈보라를 만나서 더는 뛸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때 이 카드 한 장이 여러분을 구해줄 가장 빠르고 확실한 보험이 되는 겁니다. 아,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택시를 타거나 편의점에 들어가서 몸을 녹일 수 있다. 이 생각, 이 심리적인 안정감이야말로 진짜 비밀병기인 거죠. 돌아갈 길이 있다는 그 믿음이 오히려 여러분을 더 자신감 있게 더 멀리 뛰게 만들어줄 겁니다.
자, 이 모든 준비와 노력을 거쳐서 차가운 바람을 가르고 미션을 완수했을 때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얻게 될까요? 그건 단순히 운동을 했다는 사실 그 이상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여러분의 전리품입니다. 그 추위를 이겨냈다는 짜릿한 성취감, 그리고 봄이 왔을 때 남들보다 훨씬 앞선 출발선에서 시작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겨울을 이겨낸 러너만이 누릴 수 있는 정말 특별한 선물이 아닐까요?
핵심은 비싼 장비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이 스마트한 전략들이죠. 이 전략들로 완전 무장하고 이제 문을 열고 나아가세요. 올겨울 여러분은 그저 추위를 견디는 사람이 아니라 추위를 정복하는 멋진 러너가 될 수 있습니다.